더메이는 결혼정보회사이지만 저희는 프리미엄 매칭 서비스라고 표현해요. 저희는 20년 이상 경력자들로 미팅 파티와 1대1 매칭 서비스 두 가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신청하면 모두 참석 가능한 여느 파티들과 달리 사전에 프로필을 확인하고 이성상을 물어본 후에 나이대, 외모, 프로필 등 매칭이 이뤄질 수 있는 분들을 모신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 같아요. 파티에서는 서로 만나서 대화하고 느낌을 받다면 파티가 끝난 후에 저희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 1대1 연결을 해드리고 있어요. 파티만 참석하고 일회성으로 끝나는 자리가 아니라 인연을 만나실 수 있도록 중간에서 역할을 해드리고 있고 만족도가 높다고 하세요.
보통 결혼정보회사는 아무래도 좀 조건적인 부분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쪽은 이미 본인이 어느 정도 갖추고 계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대단한 조건보다도 나와 비슷한 가정환경과 또 결이 맞는 그런 분들을 만나고 싶은 분들이, 그렇지만 또 전문적인 매칭 케어를 받고 싶은 분들이 많이 찾아주십니다. 그러니까 왜 보통 미팅 파티는 그냥 이제 뭐 자연스럽게 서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상태로 이렇게 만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더메이 미팅 파티 같은 경우는 1대1로도 충분히 매칭이 가능한 그런 분들을 한 자리에 모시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좀 부담스러운 레크레이션이나 게임 같은 거보다는 좀 진지한 대화를 나누시면서 서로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알아가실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드리고 있고요. 또 만남 이후에도 저희가 또 1대1로 연결까지 해드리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미팅 파티입니다.
일단 처음엔 다대다 미팅이어서 어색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대화할 시간을 정해주셔서 가볍게 사람들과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장소나 음식 같은 것도 신경 써주신 게 보여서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전에 프로필을 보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인지 이제 이성을 볼 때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충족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